민희진 측 불송치결정서 이백 장 발언에 혼동 따른 표현상 오류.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 측이 배임 관련 이백 장 불송치결정서 발언에 대해 불송치결정서와 수사결과 보고서를 도합해 혼동한 표현상의 오류다 라고 해명했다. 민 전 대표의 새 소속사 오케이레코즈는 지난 칠월 십사일 용산경찰서는 민희진 등 피의자 네 명 전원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 고 십구일 밝혔다. 오케이레코즈에 따르면 민 전 대표는 칠월 십오일 삼 장 분량의 수사결과 통지서를, 이십이일 십구 장 불송치 결정서를 수령했다. 이어 칠월 삼십일 백구 장 분량의 수사결과 보고서를 받았다. 오케이레코즈는 이백 장 분량의 서류 발언에 대해 수사결과 보고서와 불송치 결정서를 도합한 것이라며 당시 변호사로부터 받은 자료가 백 장이 넘었다. 당시 연루돼 있던 사건 서류들이 많아 혼동에 말했다. 표현상의 오류라고 설명했다. 아울러 해당 서류들에 대해 공식 신청을 통해 허가받은 자료라며 법적 문제가 없음을 강조했다. 하이브는 지난해 사월 민 전 대표가 어도어의 경영권 탈취를 시도했다며 그를 배임 혐의로 용산경찰서에 고발했다. 용산경찰서는 일 년여간 수사를 진행한 후 지난 구월 민 전 대표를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십팔일 서울중앙지법 민사 삼십일 부 남인수 판사 심리로 진행된 해당 소송 변론기일에서 하이브 측은 유튜브 채널 장르만 여의도에 출연해 경찰이 작성한 불송치 결정서가 이백 장 넘는다는 말을 한 적 있느냐고 물었다. 통상 불송치 결정서는 길지 않기 때문이다. 이에 민 전 대표는 네, 제가 불송치 결정서를 받은 것이라고 답했다. 하이브 측은 민 전 대표 측이 법원에 제출한 불송치 결정서가 십구 장이라고 밝히며 이백 장 발언에 대해 물음표를 달았다. 이에 민 전 대표 측은 증거로 제출하지 않았다. 증거 입증은 저희가 하는 거니까. 필요한 불송치 결정서는 이미 제출했다. 고 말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민 전 대표가 습득한 문서가 불송치 결정서가 아닌 수사보고서라고 추측했다.
그러면서 사건 당사자의 금하는 수사보고서 유출에 대한 우려를 드러냈다. 법조계에 따르면 수사보고서는 수사 공정성을 위해 사건 당사자의 유출을 금하고 있다. 이는 공무상 기밀 유출 혐의로 이어진다. 불법은 없었다는 민 전 대표 측의 주장에 하이브와 재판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주목된다. 다음 변론 기일은 내년 일월 십오일로 잡혔다. 하이브는 지난해 칠월 민 전 대표가 뉴진스와 어도어를 사유화하려 했고 이 과정에서 회사 및 산하 레이블에 손해를 초래했다며 주주간 계약을 해지했다. 이후 같은 해 팔월 민 전 대표는 어도어 대표직에서 해임. 그해 십일월 어도어 사내이사직에서도 물러나며 하이브의 풋옵션을 행사했다. 그러나 하이브는 주주간 계약이 이미 칠월에 해지됐다며 해당 풋옵션 행사의 효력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에 민 전 대표는 재직 당시 계약 위반 사실이 없으므로 하이브의 해지 통보가 무효라고 반박했다. 또한 이러한 전제하에 자신이 행사한 풋옵션 역시 유효하므로 대금 청구권이 인정돼야 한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